안녕하세요. 하임입니다. 오늘은 엑셀 44강 날짜 형식을 통일시키는 텍스트 나누기 기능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텍스트 나누기는 말 그대로 하나의 셀을 여러 개로 나누는 그런 기능인데 날짜를 통일시키는 기능이 또 있더라고요. 그래서 가져와 봤고요. 이 오른쪽이 이렇게 통일된 기능으로 바뀐 내용입니다. 이 왼쪽 부분이 흔히 우리가 쓰는 날짜를 입력하는 방법이거든요. 대충 5가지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알아보니까. 자, 우리가 근데 이거를 날짜를 이런 식으로 바꾸고 싶을 때 흔히들 셀 서식을 많이 쓰실 거예요. 셀 서식을 많이 쓰시는데 여기 보시면 날짜로 바꿔가지고 이거를 선택을 해도 위에 보시면 바뀌지가 않아요. 그쵸? 안 바뀌죠? 자, 얘도 셀 서식을 눌러보면 날짜 이렇게 하고 확인을 해도 안 바뀌어요. 자, 이런 날짜 형식은 엑셀에서 인정하는 공식적인 날짜 형식이 아니에요. 요게 공식적인 날짜 형식이고요. 자, 그러면 이런 거를 이렇게 어떻게 바꾸는지 바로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일단 바꿀 부분을 선택을 하고 데이터 탭에 텍스트 나누기가 있어요. 이 텍스트 나누기를 누르고 이렇게 설정창이 뜨면 그냥 다음으로 바로 누릅니다. 다음 누른 다음에 여기 구분기호 있죠? 구분기호에 아무것도 쓰지 마세요. 아무것도 체크하지 마시고 다음을 누릅니다. 다음을 누른 다음에 여기 날짜 있죠? 날짜 년, 월, 일 여기 이렇게 설정을 해놓고 마침을 누르면 이렇게 데이터가 변경돼요. 신기하죠? 진짜 신기해서 가져와 봤는데 여러분들도 날짜가 이상하게 입력됐는데 통일시키고 싶을 때 이 기능을 한번 써보시기 바랍니다. 좀 신기해서 제가 좀 흥분을 한 것 같은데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하겠고요. 다음 시간에 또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하임.